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세계로 모험을 떠나는 전시 소식입니다. 우리 지역 전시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We are the dwarves of Erebor.
이렇게 영화 속에서만 보던 호빗, 반지의 제왕, 킹콩, 나니아 연대기, 아바타 등 영화 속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곳에는 대형 creature 작품과 대표 작가들의 회화, 수채화, 조각 작품 감상뿐 아니라 영화 속 캐릭터 쓰리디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 전시회는 호빗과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트롤, 아조그, 간달프 등 영화 캐릭터를 실물 크기로 볼 수 있고 웨타 워크숍 소속 아티스트들의 풍부한 상상력으로 만들어진 약 삼백육십 점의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상상력을 심어주는 교육적인 전시회고 영화 속 캐릭터를 직접 볼 수 있는 좋은 체험 공간입니다.
우리를 흥분시키는 판타지 영화는 흥미로운 이야기와 스크린에 옮기는 기술력이 조화를 이룰 때 탄생할 수 있는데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캐릭터를 눈앞에서 마주하니 신기함과 반가움이 함께 느껴집니다. 전 세계에서 수집한 판타지 예술의 대표작들을 한데 모아 공개했는데요. 이번 전시회에서 판타지 세계 속으로 떠나 새로운 세계에 빠지는 즐거움이 있었겠죠.
어, 제가 평소에 어, 판타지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영화에서만 봤던 캐릭터들을 이렇게 실물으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재밌었습니다.
아이들뿐 아니라 다양한 상상력과 창의력, 그리고 감수성에 목마른 이들에게 모험을 떠나는 즐거움을 선사한 전시회였습니다.